네, 이제 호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프레스센터의 모습인데요. 이쪽이 영상 기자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카메라 기자들이 안에서 작업을 할 거고, 여기는 이제 중앙 기자실이라고 되어 있는데, 여기가 소위 말하면 이제 수행 기자단의 press room 작업실이 되겠습니다. 상당히 방대한 grand ballroom을 지금 렌트를 해서 외신 기자 한 분 와 계시고, 우리 박형광 기자 그리고 정 기자 이렇게 자리를 잡고 <laughs> 있습니다. 장윤성 기자 옆에 뉴스공장 그리고 또 고발뉴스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게 저희가 생중계 장비를 이렇게 가져왔는데 보안 문제로 이게 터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제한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을 통해서 최대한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알려.